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문화여가 이용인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많은 지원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, 한지공예를 제외한 나머지 프로그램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도자기 핸드페인팅 추첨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도자기 핸드페인팅은 다섯 분이 지원해 주셨고 네 명 추첨될 예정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도자기 핸드페인팅 서우영님, 강충구님, 이진홍님, 변효성님 추첨되셨습니다. 선정되셨습니다. 다음으로 원예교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예교실은 총 열한 분 지원해 주셨고 네 명 선정될 예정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원예교실 이진홍님, 양정희님, 천정훈님, 이봉섭님 선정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다음으로 라탄공예 일 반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탄공예 일 반 여섯 분 지원해 주셨고 네 명 선정될 예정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라탄공예 일 반 이태문님, 박금순님, 이은혜님, 천정훈님 선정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라탄공예 이 반 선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탄공예 이 반 역시 여섯 분 지원해 주셨고 네 명 선정될 예정입니다. 라탄공예 이 반 김정애님, 김경분님, 김현일님, 원동분님 추첨 선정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문화여가 이용인 추첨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